안녕하세요. 오늘도 뻔한 영어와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웰컴샘의 쏙쏙 영어회화 커닝페이퍼로 함께 공부해 보실게요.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우셨던 것들을 복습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창가 쪽 좌석 하나 주세요. 이야기할 때요. I'd like a window seat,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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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면세인가요? 면세 되나요? 이렇게 물어볼 때요. Is this duty free? Is this duty free? Is this duty free? Is this duty free? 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배우셨던 담요 하나만 주세요. 담요 하나만 제가 더 얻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하는 거요. May I get a blanket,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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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꼭 아셔야 할 문장, 오늘 외우실 문장은요. I'm here on vacation. 전 여기 휴가차 왔습니다 하는 말입니다. I'm here. 네, 내가 여기 있는 거지요. On vacation. 이 on, 예, 전치사 on, 우리가 뭐뭐 위에, 뭐 접촉 이렇게 알고 계시죠? 예, 이것이 어, 뭐뭐 중인, 예, 어떤 상태인 이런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on vacation 이면요, 이 휴가 중인 거예요. 휴가인 상태. 뭐 on business, on hunting 뭐 이런 거 비슷한 거 있고요. On a trip. 그리고 우리가 on sale 이런 것도 있죠. 세일 중인. 예. 그래서 요 on 다음에 명사가 붙은 그런 형태로 뭐뭐 중인 이런 뜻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I'm here on vacation. 이 문장 외워두시면 되겠네요. 저와 함께 읽어보실게요. I'm here on vacation. I'm here on vacation. I'm here on vacation. I'm here on vacation. 자, 첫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What's the purpose of your visit? What's the purpose of your visit? 네. What? 무엇이냐 물어보는 거죠. 뭐가요? The purpose. 예. Purpose 둘 다 어소리인데요. 입을 크게 벌리시는 어는 아닙니다. Purpose. 읽어보실까요? Purpose.
Purpose, 목적입니다. 그런데 뭐의 목적이요? Of your visit. 예, of의 v와 visit의 v, v 똑같은 발음이죠. 당신의 visit, 방문 목적이 무엇입니까? 네, 이거 해외여행 가시면 많이 들으실 수 있는 예, 그 문장들이 오늘 대화문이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저랑 읽어보실게요. 세게 읽으실 부분 what, purpose, visit. 같이 읽어보실게요. What's the purpose of your vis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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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방문한 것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랬더니 예, 오늘 외우실 문장이네요. 오늘의 제목 I'm here on vacation. 저는 휴가차 왔습니다. I'm here on vacation. 사실 우리가 vacation입니다. 원래 소리가 vacation이에요. 근데 이제 va, 예, 이가 앞에 짧게 나니까 vacation이라고 많이 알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예, vacation. 원래 그 발음 기호상에는 vacation이고요. 그래서 그렇게 발음하셔야 되는데 이 K에는 강세가 있어서 정확히 A 소리가 들리는데 V 할 때는 E가 살짝 안 들릴 수도 있지만 원래 발음 vacation, vacation, vacation. 네, 이 문장 다시 연습해 보실게요. I'm here on vacation. I'm here on vacation. I'm here on vacation. I'm here on vacation. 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K는 강세를 받으니까 A가 정확히 들리지만 vacation 할 때 V는 네, 살짝 발음되죠. 그리고 A에서 E는 더 살짝. 그러니 vacation 할 때 약간 vacation으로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 그랬더니 How long are you going to stay? How long are you going to stay? How long? 얼마나 길게? 네, 얼마나 오랫동안, 시간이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인가 이렇게 물어볼 때 how long 쓰잖아요. 그리고 are you going to 나왔습니다. Be going to. 예정되어 있는, 예, 그 미래를 나타내는 거죠. 예정되어 있다. 뒤에 동사 원형 붙이셔서. 그래서 you are going to stay. 당신은 예, 머물도록 예정되어 있습니다. 인데 비동사 예, are가 보이시죠? Are you going to stay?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래서 얼마나 오랫동안 머물 것입니까? 이렇게 물어본 예, 문장이 되겠습니다.
강하게 읽으실 부분 how long, 그리고 be going to에서 going, 그 다음 stay, stay보다는 stay 약간 예, 뜻처럼 발음하시는 것이 좀 자연스럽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우리나라 말의 뜨 이렇게 <laughs> 보시진 말고요. 트보다 약간 자연스럽게 stay, stay. 그래서 how long are you going to stay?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How long are you going to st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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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오랫동안 머무실 예정입니까? For about two weeks. For about two weeks. For 얼마 얼마 동안 할 때 쓰시는 예, for고요. About 여기서는 대략, 예, 대략, 약 이런 뜻이고 two weeks 했으니까요. 대략 이 주간 머물 겁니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런 질문 받으시면 우리 뭐, 어, 삼 박 사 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뭐 정확히 그렇게 하실 수도 있죠. 예, 삼 박 사 일 하면 four days and three nights 뭐 이렇게 쓰실 수도 있지만 대략적으로 말씀하셔도 됩니다. 예. For about a week. For about two weeks. 예, 여기서 two 숫자 항상 세게 읽으시고요. Weeks. 같이 한번 이 문장 읽어보실게요. For about two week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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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더니 Do you have a return ticket? Do you have a return ticket? Return, 돌아오는 거지요. Ticket. 예, 그러니까 돌아올 그 티켓을 미리 구입을 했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돌아오실 티켓이 있습니까? Do you have a, 이건 너무나 많이 알고 계시죠? Return, return. 그리고 티켓 아니고 티켓입니다. 한글로 쓰면 티켓이에요. 예. 근데 앞에 강하게 읽으시니까 ticket, ticket, return ticket. 같이 한번 이 문장 읽어보실게요. Do you have a return tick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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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have a return ticket?
그랬더니 Yes, I do. Do you? 물어봤잖아요. 그랬더니 대답 Yes, I do 했고요. 그리고 무언가 건넬 때 쓰는 말이죠. Here it is 했네요. 자, 앞에서 많이 하셨던 거고 짧은 두 문장이니까 한꺼번에 연습해 보실게요. Yes, I do. Here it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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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here it is. 뭔가 건넬 때 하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본문이 짧네요. 그래서 예, 다 끝났고요. 연습하실 문장 몇 가지 함께 보실게요. 오늘 외우실 문장 I'm here on vacation. I'm here on vacation. 저는 휴가차 여기 왔습니다. 여기 있습니다죠. Be동사. 그럼 여기 있습니다 라고 보실 텐데요. 이 be동사가 오다, 가다로 해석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자연스럽게 한국말로 예, 그렇게 번역은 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냥 이해하시면 됩니다. I'm here on vacation. 어, 휴가차 왔구나. 예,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I'm here on vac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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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how long are you going to stay here? 여기 얼마나 오랫동안 머무실 예정입니까? Be going to는 미래를 나타내는데 미리 예, 정해진 사실이죠. 여행 갈 때는 뭐 몇 박 며칠 거기 묵을지 대부분은 정하고 가시잖아요. 그래서 be going to 여기 사용됐고요. How long are you going to stay here? 여기 얼마나 오래 머무실 겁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How long are you going to stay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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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문장은 본문에 없었는데요. Where will you be staying? Where will you be staying? Where? 어디서? Will you stay? 하진 않았습니다. 예, will이라는 건 지금 현재 결정된 일을 말할 때 내지는 뭐 의지를 예, 물을 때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건데 지금 여기서는 여행을 가신 경우라 방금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일정을 정해놓고 오죠. 그래서 보시면 will you 당연히 조동사가 있는 문장은 의문문일 때 비동사처럼 조동사가 앞으로 가잖아요. Will you 이런 거 많이 보셨지요? Where will you? 근데 be staying 썼습니다. Where will you stay 쓰지 않고요. Be staying.
Be ing는 현재 진행형이죠. 여기 will이 포함됐기 때문에 뭐 미래 진행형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는데요. 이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Will이 미래인데 be staying 하면 무언가, 자, 우리 현재 진행형으로 미래를 나타낼 수 있다. 그 얘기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무언가 미래에 일어날 것이 확실한 상황에서 will be ing 형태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건 막 어렵게 문법적으로 이해를 하시려고 하시기보다는요. 아, 이렇게 쓰는구나. 해석은 어떻게 되게 될까요? 어디서 머무르실 겁니까? 어디서 머무를 게, 미래에 머무를 게 확실하지요. Will be ing 형태는 내 계획 안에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것을 제가 알고 있을 때 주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쓸 수 있죠. Where will you be staying? 세게 읽으실 부분 where 그리고 staying 같이 읽어보실게요. Where will you be stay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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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이요. Do you have a return ticket? 네. 돌아오실 티켓은 있으신가요? 하는 거 같이 연습해 보실게요. Do you have a return tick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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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how much money do you have with you? How, 예, how are you 할 때는 how만 쓰시고, 예, 그다음 how long are you going to stay 할 때는 how long, how 다음에 형용사가 붙어서 두 단어가 됐네요. 근데 이게 그 형용사 뒤에 명사가 붙어서 세 단어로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의문사 부분이요. How much money? 예, 얼마의 돈이죠? 얼마나 많은 돈을 do you have? 가지고 계신가요? 근데 이건 뭐 통장에 있을 수도 있고 내가 가진 전 재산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with you 붙었기 때문에 지금 소지하신 돈이 얼마나 되나요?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How much money do you have with you? 네, how much money 당연히 세게 읽으셔야 되고요. Have 또 세게 읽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 같이 연습을 해보실게요. 그러니까 소지하고 계신 돈이 얼마죠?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How much money do you have wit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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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much money do you have with you?
네. 오늘은 정말 좀 짧네요. 예, 본문이 짧고 또 이렇게 많이 어려운 문장이 없어서요. 그래도 오늘 외우실 문장은 두두두두두두두 바로 이것. 저 여기 휴가로 왔습니다. 휴가차 여기 머무는 겁니다. 있는 겁니다. 하는 표현이죠. 같이 읽어보실게요. I'm here on vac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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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코로나가 빨리 종식돼서 정말 휴가차 여기 왔습니다. 이 말 쓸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요. 또 그날을 기억하시면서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화이팅 해드릴게요. 화이팅! <laughs> 네, 제가 이 동영상 예, 업로드하고 그 아래쪽에 이 쏙쏙 영어회화 커닝페이퍼의 저자이신 웰컴쌤의 유튜브 채널을 달아놓을 겁니다. 한번 둘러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랑도 그렇게 함께 해주세요. 예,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Bye!